입장에서의 재를 받죠. 수극화하니까.
네.
그리고 세군의 입장에서는 식상이 강해졌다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 볼까요? 이게 이제 정인이라는 거는 도장인자잖아요. 그럼 허가라는 뜻도 되고, 문서라는 뜻도 되고, 뭐 계약이라는 뜻도 되고, 그쵸? 인성이. 그래서 그 인성이 그 을목 기준의 식상을 검증하는 것도 되고, 그쵸? 수극화하니까. 그리고 이 월 입장에서의 이제 재니까 일적인 것도 되고, 그렇게 우리가 습성 돌려볼 때는 그 기준을 좀 바꿔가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계속 이제 그 일간별로 하고 있는데, 일간별로는 이런 것들이 또 어떤 글자인지를 또 따져볼 필요가 있죠. 어쨌거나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을목의 세군 입장에서의 인성이 들어왔다. 그러면 그거와 관련된 일, 뭔가 결정될 일. 그쵸? 우리가 이런 거 도장 찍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그게 계약서 없이 어떤 확실한 결정이라는 건 없다. 그것은 나의 지금까지 해왔던 행동을 검증하는 것도 된다. 인극식 하니까. 그렇게 이해를 하고 이번 달 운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갑목부터 해볼게요. 이런 거 이렇게 또 못 봐, 나는 또 이런 거. <laughs>